안녕하십니까. 월천의 주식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요, 대한전선을 비롯한 전력설비 관련주 되겠습니다. 자, 이 종목들이 최근에 호실적이 나오면서 주가 흐름이 상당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 2기 수혜주로서 상당히 올해 내년 각광을 받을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자, 이 종목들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더욱 힘이 날 것 같습니다. 트럼프 2기 수혜주라고 했죠. 국내 전력기기 기업들의 AI와 미국 전력망 교체 수요 증가로 인해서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LS일렉트릭 매출과 영업이익에서 빠르고 성장하고 있죠. 초고압 변압기 수주 금액을 2021년 대비 6배 이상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외국인 매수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외국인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외국인 순매수가 138억 원이라고 해죠. 오늘 순매수 규모가 하이닉스에 이어서 두 번째 자리를 했습니다. 연일 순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당선인께서 미국의 전력망과 그리고 현대화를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미국 전력망 확충과 수송 인프라 개선으로 인해서 에너지 수급 안정화를 높이는 사업에 뛰어들 기회는 확대가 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자, LS일렉트로닉. 자, 그렇고요. 코스피 외국인 순매수 상위 20종목에 보시면은 LS일렉트로닉 138억 원 해서 2위에 랭킹되어 있습니다. 하이닉스에 이어서 두 번째로 많은 외국인의 순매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LS와 대한전선에 관련한 뉴스가 이렇게 나온 게 있습니다. 자, 내년에도 호황을 이어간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LS 대한전선 역대 최대 실적 기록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역대 최대 실적 기록 예상이 되고 있고요. 글로벌 전력 수요 증가와 노후 전력망 교체 흐름이 내년까지 지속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수주 잔고는요, 더욱 늘어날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고요. 자, LS전선 1, 3분기 실적이 역대급 실적이라고 합니다. 매출이 5조 939억 원, 11.4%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이 2280억 원, 39.7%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대한전선 역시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역대 최대 매출 경신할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매출이 2조 4,573억 원, 17.7% 늘어났고요. 영업이익은 934억 원으로 무려 58%가 늘어났습니다. 엄청 늘어났습니다. 자, 이 추세로 가면은요, 내년에도 신재생 에너지 확대와 노후 전력망 교체 등으로 우리는 호황을 계속 이어갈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 업황, 이 전력 설비 관련 업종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올해에 의해서 내년까지 아주 호황을 갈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트럼프 아마 그 기간에는, 2기 기간에는 계속 이 종목들은 수혜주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대한전선, LS일렉트릭, LS에코에너지, 효성중공업, HD현대일렉트릭 이 종목들 잘 보시고 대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들 코스피에서는 상당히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잘 보시고 대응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대한전선. 자, 대한전선 지금 일봉 차트인데요. 자, 그동안에 지금 엄청 빠졌습니다. 실적 대비 엄청 빠졌고요. 자, 이제 바닥을 찍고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턴 했습니다. 턴. 자, 여기까지 왔다가 여기서 턴 했습니다. 여기는 매수 타점으로 보고 대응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혹시라도 얘가 살짝 밑으로 내려와 준다면은 아주 고맙죠. 자, 요 밑에 내려와 준다면은 내려왔을 때 적극적인 매수가 필요해 보입니다. 대한전선 주봉상으로 보셔도 지금 계속 아래쪽으로 이렇게 흘러내렸지요. 이제 양봉 길게 하나 만들어내고, 자, 5주선에 지금 양봉 만들면서 이번 주 올라탔습니다. 자, 이 종목 앞으로 좋게 잘 갈 것으로 보입니다.
lselectric. 자, 이 종목도 역시 이제 흐름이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락을 멈추고요. 하락을 멈추고 이제 상승 전환했습니다. 상승 전환했습니다. 자, 이 종목도 혹시라도 이 아래쪽에 이렇게 와 주신다면은, 이렇게 아래쪽에 와 준다면은 요 내려왔을 때 감사하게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자, 요 아래쪽에 내려오면은 놓치지 말고 꼭 매수 기회로 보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주봉상으로도 보셔도, 자, 이렇게 이제 쭉 해서 4주 연속 지금 빨갛게 양봉을 만들어내고 있죠. 자, 여기만 탈출을 하면은 또 기가 막히게 치고 올라갑니다. 조금. 자, 살짝, 여기만 올라가면 됩니다. 지금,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여기서 살짝 조정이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지금 최근에 한 방에 워낙 깊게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 쭉 치고 갈 수도 있고요. 살짝 내려와 준다면은 그거는 최고의 매수 기회다, 이렇게 삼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LS에코에너지. 자, 이 종목은 뭐 기가 막힙니다. 지금 이미 상승에 딱 시작했어요. 상승을 들어갔습니다. 자, 역시 바닥권 찍고, 자, 요 전 고점까지 돌파를 해버렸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거는 매수. 자, 전 고점 돌파하면은 매수 기회로 보라고 했죠. 매수 기회. 어제 오늘 매수 기회였고요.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 종목 상당히 힘좋게 쭉 치고 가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LS에코에너지. 자, 주봉상으로도 보셔도요. 자, 조정 끝내고 3주 연속 빨간색 양봉 만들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저 위에 요 전 고점까지 42,000원, 45,000원까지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 효성중공업. 자, 기가 막히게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우리나라 시장, 코스피 시장이 상당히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50만원대 여기 매물대 있습니다. 50만원 여기 돌파가 된다면은 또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일단은 50만원대까지 가서 여기를 돌파를 하는지 아니면 여기 돌파를 못 뚫어내고 내려오는지 잘 확인하고 대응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마도 50만원까지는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50만원까지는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대일렉트릭. 자, 이 종목도 잘 가고 있죠.
자, 지금 우상향에서 아주 안정적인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하면서 계속 계단식으로 해서 이게 쭉 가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래쪽에 내려왔을 때 매수 기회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봉으로 보셔도 잘 가고 있습니다. 네, 전력 설비 관련주 내년에도 신재생 에너지 확대와 노후 전력망 교체 수요가 이어지면서 호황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전력설비 관련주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